네, 다음은 영철님, 광수님, 상철님 리뷰해 보겠습니다. 어, 영철님은 일단, 어, 키가 크고 몸이 되게 좋으세요. 예, 운동을 좋아하시고 또 요리도, 어, 즐겨 하신다. 그리고 광수님은 딱 보니까 안철수 느낌이 나요. 어, <laughs> 안철수 닮은 꼴이고, 어, 그 다음에 상철님은 빈말이라는, 어, 말실수를 하셨어요. 어, 정숙님한테 빈말이란 말실수를 하셨다. 전체적으로 인기는 영철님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광수님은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상철님은, 어, 좀 순박한 시골 좀 아저씨 느낌이 나는데, 그래도 뭐 회사 생활을 지금 하고 계세요. 어, 그래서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일단 영철님부터 볼게요. 나이는 제가 볼 때 다 사십 대인 것 같아요. 어, 사십 대로 보이고 팔십삼 년생 정도로 추정됩니다. 영철님은 첫 등장에 일단 키가 크고 몸이 좋으세요. 음, 어릴 때부터 수영을 좀 하셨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어깨가 넓고 운동을 좋아한다. 외모도 괜찮습니다. 외모도 좀 남자답게 생겼고 스타일도 괜찮은데, 이게 여행하고 스포츠를 좋아하면 이 제주도를 매달 <laughs> 사 박 이상씩 가신대요. 뭐 어떤 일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시간적인 여유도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저는 이분 딱 보고 어떤 느낌 들었냐면 나솔 사계에 나왔던 그 미스터 박님, 어, 미군이셨던, 어, 미군 부대에서 일하셨던 공무원, 딱 그분 느낌이 났습니다. 아, 그래서 또 같은 리뷰를 할 것 같은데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갖고 있잖아요. 그럼 결혼하기가 힘들죠. 어, 그러니까 가정적인 모습이 있어야 돼요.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가정적인 면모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하면, 어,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또 제작진에서 사람 좋은, 근데 가로치고 사람이 좋은 영철 이렇게 소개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사람 좋아하는 거는 좋은데 이렇게 놀러 다니는 걸 좋아하면은, 어, 사람이 좋아서 놀러 다니는 것보다는 <laughs> 놀러 다니면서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걸 좋아하는 것 같거든요. 아, 과연 이분이, 어, 여미새인지, 제작진이 소개 멘트로 만인의 연인이라고 했거든요. 이게 모두에게 친절한 느낌인 건지 아니면 여미새인 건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살짝 빌런의 스멜이 나긴 하는데, 어, 사람은 되게 착해 보여요. 미스터 박 느낌이 확 있습니다. 이게 자아가 강하면, 어, 결혼이랑 안 맞다. 그래서 좀 결혼이 이제까지 늦어진 이유가 좀 자아가 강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상형은 이제 본인과 같은 여성 스타일을 만나고 싶어 하세요.
어, 본인같이 이제 레포츠 좋아하고 또 노래도 잠깐 하셨다 그랬어요. 어, 음악을 잠깐 했다. 노래도 잘 어, 하실 것 같고 또 장기자랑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유로운 영혼이다. 속박이 두려운 남자다. 이렇게 본인을 소개하셨는데 부모님 얘기를 하시면서 부모님이 뭐 사십 대인 뭐 자녀들 보면서 뭐 즐거울 일이 뭐가 있냐 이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어, 조금 그런 압박이 있나 봐요. 어, 결혼을 해야 된다는. 그러면 좋진 않거든요. 어, 그런 것 때문에 뭐 쫓기다 옆에서 누가 시켜서 결혼하는 거는 좋지 않은데 본인에게 결혼은 평생 같이 놀 짝꿍을 만나는 거래요. 맞아요. 어, 맞는데 이 여성분의 생각을 또 많이 들어봐야 되고 또 결혼을 하면 사람이 이 참 신기한 게 우리나라 사회가 뭐 꼭 학창시절 지나서 대학교 들어가고 뭐, 어, 그 다음에 직업을 갖고 그 다음에 결혼을 하고 육아를 하고 뭐 늙어가는, 그러니까 뭐 이런 인생의 여정이 정답은 아니거든요. 정답 아닌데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뭐 외국도 그럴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조금 그런 사회의 그런 어떤 어, 통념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결혼을 해야 되고 육아를 해야 되는 그런 어, 인식이 만연하다, 어, 깔려있다 기본적으로. 음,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근데 이렇게 가, 평생 같이 놀 짝꿍을 찾는 거는 좋은 겁니다. 어, 좋은 거지만 이게 여, 여성분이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이제 물론 아이 생각이 뭐 딩크족 이런 같은 여성분을 만나면 좋지만 어, 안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찾기 힘들다. 어. 그러면은 이분은 그 십사 기 영숙님을 만나셔야 돼요. 영숙님도 그런 걸 좋아하신다 그랬거든요. 그런 스타일의 여성분이 과연 이번 기수에도 있을지 봐야 될 것 같고, 첫인상 선택은 영숙님 하셨습니다. 어, 이렇게 요리하면서 정숙님이랑 되게 이렇게 어, 케미가 있어 보였지만 전혀 이성적인 느낌 없, 없는 것 같아요. 정숙님 스타일 자체가 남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어, 영숙님이 좀 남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어, 이렇게 선택을 받았다. 음. 그래서 영철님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여기서는 그래도 인기가 좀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사람은 괜찮아 보입니다. 사람은 괜찮아 보이지만 또 생각도 있어 보이고. 하지만 결혼하고 맞냐? 결혼하고는 좀 이런 자기와 비슷한 스타일의 여성분을 찾기가 어렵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 다음 광수님인데 이분도 어, 나이가 사십 대로 보여요. 아, 빨간 바지를 입고 등장하셨어요. 어, 빨간 바지를 좋아한다. 인터뷰 때도 빨간 바지 입고 왔고, 어. 키는 보통인 것 같고, 이제 헤어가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귀두컷인데 이게 외모가 일단 안철수를 닮았습니다. 굉장히 공부 잘하게 생긴. 어.
보면은 약간 그 게임 쪽이나 아이티 계열의 그런 공대생 느낌? 그런 느낌이 확 있어요. 그래서 대학도 포항공대 나오셨거든요. 어. 그러니까 전형적인 공부만 했던 스타일 같다. 그러니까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어깨가 좁고 올드한 스타일, 그 다음에 평범한 외모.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의 남자는 이성적으로 안 느껴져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이제 말을 잘해야 돼요. 말을 잘하고 좀 생각이 멋있고 배울 점이 있고 이러면은 여자들이 얘기에 대화해보고 아, 외모보다는 그래도 사람이 괜찮다 이렇게 이성적인 매력을 느낄 수 있는데, 일단 외적으로만 보면은 이성적으로 안 느껴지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별로 관-, 사실 관심이 없어요. <laughs> 어, 저도 관심이 별로 없다. 어. 그리고 이 말투나 화법에서 약간 좀 딱딱한 느낌이 있었고 괴짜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괴짜 스타일이 이제까지 여자를 만난 적이 없어요. 여기 와서. 근데 뭐 십삼 기 광수님도 어, 좀 외모는 좀 그랬지만 그래도 결혼하셨거든요. 어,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 있죠. 어. 그리고 자기가 고등학교, 대학교 졸업, 조기 졸업했다고 이렇게 자랑하셨거든요. 어. 겸손한 스타일도 아닌 것 같고. 음. 또 독특한 이력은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여행하면서 돈을 벌고 싶어가지고 어, 크루즈배에서 근무를 하셨답니다. 어, 이거 좀 독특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좀 긍정적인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근데 왜, 왜 결혼이 늦어졌냐? 이런 스타일의 남자를 여자들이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별로 좀 이렇게 믿음직스러워야 되거든요. 사실 사람이 사실. 어, 좀 기댈 수 있고, 어, 좀 여성분들은 그런 느낌의 남성분들 좋아해요. 그래서 남자가 어깨가 넓고 키가 크고 이러면은 조금 날 지켜줄 것 같고, 어, 또 이렇게 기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광수님은 약간, 어, 좀 만만 보이는 느낌도 좀 있고, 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분 성격이 어떻고 또 어떤 사람의 성격인지. 일단 첫 등장 그리고 이렇게, 어, 나와 있는 공개된 정보만 보면은 좀 꽉 막힌 스타일, 답답한 스타일 같거든요. 음, 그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 근데 <laughs> 여성분들한테 어, 인기 없다. 어, <clears throat> 그렇게 보이고. 자, 마지막으로는 상철님인데, 상철님도 어, 사십 대입니다. 이분은 첫 등장이 일단 순박해 보이고 운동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깨가 넓고, 넓었거든요. 어. 근데 좀 목이 좀 짧아가지고 또 거북목이시더라고요. 거북목이 좀 심했다. 음. 전체적으로 좀 남자다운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좀 사투리를 쓰시고, 어, 직업이 김천이다 보니까 좀 구수하고 좀 순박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인터뷰 때는 본인이 연애를 한 번 해봤다고 했는데 모솔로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제까지 연애를 이렇게 한 번밖에 못 해봤다는 게, 어, 사십 평생, 어, 뭐가 문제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회사를, 회사를 다니고 계시는데 입사하고 지금 십이 년째 기숙사 생활하고 계시대요. 이거는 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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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기숙사 생활 하시지? <laughs> 이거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작년에 어, 삼십 대 마지막이라서 소개팅을 많이 했다. 어, 근데 안 됐다. 근데 이렇게 저녁 자리에서 장 보러 가고 막 요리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그러니까 요리를 잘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고 막 진두지휘하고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좀 부지런하고 적극적인 스타일이 아닌가, 아, 그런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여, 여, 어, 이제 첫인상 선택을 하는데 정숙님이 이제 처음에 무전기를 정숙님이 당첨이 됐는데 정숙님한테 요리를 이제 같이 했잖아요. 어, 그래서 즐거웠다. 장도 같이 보러 가서 재밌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다음에 같이, 어, 뭐 요리해요. 이러다가 정숙님이 어, 그럴, 그럴, 어, 그럴 기회가 있을까요? 이러니까 갑자기 어, 빈말이에요. 이렇게 농담을 하셨거든요. 근데 정숙님이 되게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셨어요. 어, 참 좀 말실수다. 어. 그렇게 잘 말해놓고 빈말이라 그러면 이건 뭐 사람 매기는 거죠. 어. 근데 아이러니하게 또 정숙님이 또 상철님을 첫인상 선택을 하셨어요. 참. 그리고 인터뷰에서도 첫인, 이 첫인상 선택을 옥수님을 하셨거든요. 선택하고 후회하셨어요. 자기가 정숙님이 가서 생각이 난다. 어, 정숙님을 할 걸 그랬다. 이렇게. 그러니까 조금, 어, 아, 좀 많이 부족해 보이는, 어, 여자를 모르고 좀 못소리를, 모쏠로 봐야 돼요. 이런 분은 모쏠로 봐야 되고, 아, 좀 서툰, 어, 서툰 느낌이 굉장히 있어서 짝이 되기 쉽지 않겠다. 어. 무드는 있으면 좀 장점일 것 같은데 그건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무드가 있는 남자인지. 아, 근데 좀, 좀 시골스럽고 좀 이런 느낌은 가부장적일 확률이 좀 높아가지고, 아, 또 이 김천이라 고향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봐야 될 것 같아서, 아, 여기서는 사실 영철님, 예, 영철님이 그나마, 어, 괜찮아 보이고 여자들한테 인기가 있어 보이는데, 직업이 이제 공개되면 반전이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요새 추세는 직업이 막 그렇게 너무 후지거나 백수가 아닌 이상은 여성분들이 그냥 자기랑 잘 맞고, 어, 좀 외모가 괜찮고 이러면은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직업 때문에 막 의사가 나와도 짝이 안 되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직업이 좋아도 요즘에 여성분들은 자기도, 어, 사회활동을 하기 때문에 직업 보고 남자 선택하지 않는다. 성격, 외모 이걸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일단 광수님하고 상철님은 좀 힘들 것 같고, 그 다음에 영, 영철님이, 영철님이 인기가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라이프 스타일, 운동하고 놀기 좋아하고, 어, 여행 스포츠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의 남성, 어, 여성분을 찾기가 쉽지 않지 않을까.
여성분들은 가정을 꾸리는 걸 원하기 때문에 이렇게 막, 어, 이렇게 매달 사 박 이상 놀러 가고 이런 여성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어, 아이 낳고 가정을 꾸려서, 어, 행복하게 사는 그런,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많이 갖고 계세요, 여성분들은. 그 유튜브 채널 중에 유랑스라는 채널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런 그 부부가 이제 여행하면서, 음, 세계를 다니는 그런 채널인데, 어, 저도 종종 보거든요. 근데 그렇게 부부가 그렇게 마음 맞기가 쉽지가 않다. 어. 그렇기 때문에 참 이 영철님도 자기 그런 자기와 비슷한 스타일의 여성분을 과연 만날 수 있을지 관전 포인트일 것 같고, 어, 다음 주에 자기소개하는 거 보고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